나 빨리 안 올라가, 못 올라가면은 나 다이아 현지인 된다.
저 이거 페이지님 어그로 끌어주세요.
페이지는 그냥 디퓨저 바로 쓰면 될 것 같아요.
지박령 된다. 초월자까진 가야 돼. 역시 실력이 다이아.
쓰고 그냥 백업 빨리 가는 게.
이봐요, 당신. 지금 나 모욕하는 거야, 지금? 어?
도미님 맵에 찍히면 저 피킹할게요. 맵에 찍.
나 모욕하는 거야?
일단 까비. 한번 해볼게요.
아니, 우성님, 그걸 굳이 왜 얘기를 해?
페이지님 똑같이. 이거 들어요, 이거.
어?
아, 저지 말고.
자괴감 들게, 어? 이 카메라에다 이지랄.
에더 사주세요.
도미님 마찬가지로 피킹 안 나갈게요.
네가 방송을 알아? 어? 네가 방송을 아냐고. 야, 그래도 둥둥케이 참 기특하지 않아요? 이 시청자 5명도 안 되는 학고인데 이렇게까지 하는 게 참 기특하지 않아, 솔직히?
사운드 살짝 산 것 같아요.
인정? 이 둥둥케이 언젠간 떡상한다, 진짜로. 아, 근데 유튜브를 그러려면 유튜브를 자주 올려야 되는데 이 내가 귀찮아가지고. <laughs> 아니, 아니, 일하느라 바빠서 내가 유튜브를 잘 못 올리고 있거든.
미드 도와줘.